자, 8시 53분, 퀘벡에서 또 하루가 시작됩니다. 요게, 저게, 이게 쿡거리고요, 쿡거리. 저게 뭘까요? 아yon, 뭐, 야웬데, 뭐라고 뭐라고 그랬는데, 잘, 원주민들 말인가. 어yon, 왼차, 야웬다, 야웬다, 야치, 야치, 야치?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예, 이해하기 어려운 말인데요. 예. 자, 이쪽 도로로 해서, 예, Memorial Price, 럼, 아, 이거 뭐냐? 예, This stone was laid. John Herbert Price. 아, price가 여기서 가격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사람 이름이구만. President of Price Brothers and Company Limited. 아, 그렇군요. 예, 햇볕으로 나가면 좀 더울 것 같은데, 예, 아침 시간이라서 그런지 바람도 약간 불고요. 예, 선선하고 좋습니다. 여기는 호텔 클라렌든, 호텔 클라렌든이고요. 호텔 클라렌든. 저기는 Cuisine 알폰스. 참 깨끗하고 쾌적한 그런 동네네요. 이게 이제 Old Quebec City, Vieux Québec City. 이죠? 여기는 아니고. 이렇게 이제 아침에 나와서 식사하시는 분들, 좋아 보이죠? 이 거리는 약간 좀 이제, 아, 이거 성당이구나, 성당. 여기 거리는 이제 약간의 그 유럽풍, 프랑스풍, 그런 게 좀 느껴집니다.
네. 사실 뭐 여행자 눈에는 다 좋아 보이기 마련이라, 예, 좀 뭐 그런 점은 좀 감안하고 생각하긴 해야 되는데, 응? 감안하고 생각하긴 해야 되는데, 그래도 어쨌든 평균적으로 봐도, 객관적으로 봐도 깨끗하고 뭐 쾌적합니다. 소더비스, Chapelle des Ursulines, Ursulines. 아, 이것도 하나의 성당이고, 성당. 성당. 저것도 저게 무슨 큰 건물이고. 아, 저 앞에 있는 건 학교네요. L'École des Ursulines de Québec. 우어슬린, 퀘벡의 우어슬린 학교. 뭐 어느 등급의 학교인지 잘 모르겠는데, 네. 이렇게 해서 네, 코너까지만 돌아가 보고, Chapelle Musée. 예, 요 채플하고 요 학교가 이렇게 관련되어 있는 모양이다. 싹 돌아서면, 아, 저 난간이 설치되어 있는 걸로 봐서 여기가 생루이 거리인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 마을의 메인 도로가 이제 생루이 도로인데요. 생루이 Street인데 여기가 생루이 Street. 조셉 부셰트 pizzeria. 예, 저희가 이제 그 폰트나 그러니까 뭐 그거고 여기 이제, 예, 일단 한번 이 동영상 끊어봅니다.